안녕하세요, 윾샤으쌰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일이고 저희가 이제 한국 귀국까지 이십육 일이 정확히 남았습니다. 크게는 삼 주 정도의 이렇게 일정이 남아있는데 이 주밖에 독일에서 온전하게 놀 수 있는 시간이 없다는 걸 좀 깨닫게 돼가지고 뭘 할까 이제 계획을 세우다가 도르트문트, 독일에서 가장 큰 구단 경기장을 한번 보러 가자. 저희가 너무 늦게 이제 계획을 세우는 바람에 여기서부터 도르트문트까지 가는데 그게 한 삼십 유로 정도 하더라고. 엄청 비싸요. <laughs> 미친 짓으로 알이를 타고 가볼까 합니다. 알이라고 하면 뭐냐?
지역기차?
도이칠란드 티켓이라고 한국으로 따지면 기후동행 카드를 발급받게 됩니다. 이 카드가 있으면은 독일 전 지역에 있는 대중교통을 탈 수 있는데 사백이십이 킬로미터거든요. 다섯 시에 출발하면은 십사 시, 세 시에 도착하거든요. 돈도 아낄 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친 것 같아 이거.
가보자! 재밌겠다! 돈이 없지.
<laughs> 가오가 없어? 보아하니까 일정상 오늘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내지에 준비를 하고 출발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하나라도 중간에 지연되면 그냥 우리 집 못 와.
무지성이네, 그냥. 난 좋아. 난 이런 거 좋아.
아, 해봐, 해봐, 해봐야지. 독일은 정말 악명 높습니다. 지금 계산상으로는 약 이십 시간이 걸릴 예정입니다. 첫 번째 환승하는 대기 시간이 두 시간 반이야, 두 시간 반. <laughs> 단 머플러 하나를 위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우니까 데리야끼 과자, 물은 콜라로, 보조 배터리, 충전선, 지갑, 에어팟, 또 김에다가 삶을 달걀 먹으면 맛돌이거든요. 근데 가장 큰 문제는 한 번에 기차라도 지연이 된다? 가는 건 문제가 없어요. 왜냐면 저녁에 가서 아침이나 뭐 점심에 가는 거니까. 근데 돌아오는 게 한 번 지연되면 못 돌아옵니다.
한번 먹어야겠다.
빠르게 라면, 삼겹살.
취해야지 재밌게 놀 수 있어.
냉장고에 항상 맥주가 있는 사람들.
아이, 좋은데. 취했어.
자, 가자 가자 가자. 고장 이슈로 맨날 육 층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야 되는. 삼 분 뒤? Good good. 중앙역까지 가고 중앙역에서 이제 공공 시 십육 분 지하철을 타고 시작해야 됩니다. 아직까진 돌이킬 수 있거든요. 마시고 생각해. 근데 진짜 이십사 시간 중에 문제는 스무 시간을 지하철을 타고 있다는 게 문제긴 하지.
축구에 미친 애들 같아.
그니까.
그거 하나 보러 가는 거.
우반역에 도착을 했고, 여기서는 이제 전철을 탈 수 있는 또 다른 중앙역으로 가야 됩니다. 아, 졸려. 이렇게 병을 버리지 않고 옆에다 놓는 이유는 노숙자분들이나 다른 분들이 주워갑니다. 판트를 할 수 있는 병이기 때문에. 알이 원 칠 번 플랫폼이다.
어,
지금 첫 번째 거는 지연돼도 되는 게 첫 번째 열차 타고 내려서 그 종점에서 다음 열차까지 가는 데가 두 시간 팔 분 웨이팅입니다. 여기서 지금 노숙해야 돼요. 어우.
어디가 안 좋은 점이 와이파이가 안 돼.
대충 한번 저희가 오늘 무슨 짓을 하는지. 공공 시 십육 분에 출발을 합니다. 슈투트가르트라는 데서 한 시간 삼 분을 열심히 달려가지고 종점인 칼스루헤에 한 시 십구 분에 도착을 하죠. 두 시간 팔 분 뒤인 세 시 이십칠 분에 출발을 합니다. 또 두 시간 십일 분을 달려서 다섯 시 삼십팔 분에 마인츠에 도착합니다. 구 분 만에 환승을 해야 됩니다. 세 시간 이십일 분을 달려서 쾰른에 도착합니다. 다행히 이거는 사십오 분 뒤인 아홉 시 오십삼 분에 출발을 해서 한 시간 이십일 분을 달리면은 도르트문트에 열한 시 십사 분에 도착을 합니다. 왜 가는 거죠? <laughs> 예, 무박 일 일. 돌아오는 것만 내일 온전하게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사 분 늦게 출발하지만 일단 첫 번째는 괜찮습니다. 한 시간이 늦어도 되고 두 시간이 늦어도 됩니다. 이제 첫 번째 역 도착합니다. 그거 알아? 가장 짧은 거 탄 거야 지금.
그러니까 잘 수도 없고 뭐.
나 벌써부터 후회돼.
나도 나 자고 싶은데 잘 수가 없어.
후회하시나요?
아니요.
이, 이, 이 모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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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여기 왜 왔노? 이게 우리의 침대인가? 자, 찾아야 돼. 잠자리를 찾아라. 우리 여기서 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데서? 동지가 있는데요, 동지가? 어, 여기도 있어. 우린데?
우리야 저거.
<laughs> 내 생각에 저 십 분 뒤 우리야. <laughs> 없다, 없다, 없어.
우리가 이렇게 돈이 없나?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해갖고 돈이 없나 우리가? 난 그건 아니라고요.
세 시에요. 오, 아직까지는 지연이 안 됐습니다. 이십오 분 뒤에 타러 올라가야 됩니다. <laughs> 마네나임 가서 다음 거까지 가야 돼.
맞네 맞네.
터치가 아니네. 어, 터치네? 터, 어, 터치가 아니야? 아니네. 뭐야?
추워서 추워서 깼어 씨. 돌파다가 얼어 죽을 것 같아서.
여러분, 하지 마세요. <laughs>
진짜 하지 마세요. 쓸데없는.
저희가 대신해드리잖아요. 두 시간보다 더 가요. 두 시간 십일 분.
그죠?
마인츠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다행히 지연이 없이 와가지고 구 분 있다 출발하는. 어, 아, 허리 뒤지겠다 진짜. 어? 여기 마인츠 맞아? 어? 어. 눕는 거나 의자가 제쳐지지가 않아가지고 이번 것도 종점까지 가야 됩니다. 세 시간 이십일 분 걸립니다. 다섯 시 사십이 분이에요. 아직 반밖에 안 왔다. 다행히 그래도 지연은 없네요. 아직까지는. 마인츠에서 타가지고 진짜 끝까지 갑니다.
마흔두 개.
정거장이?
어.
저 자세 또 탐나는데? 그래서 이렇게 보여주면 되고, 지금 지나간 사람이거든요. 여러분들이 그 아시는 쾰른에 와 있습니다. 쾰른 대성당 유명하잖아요. 지난번에 쾰른 왔을 때도 절대는 이거 타고 올 수 없다, 무조건 고속열차 타고 오자 해서 고속열차 타고 왔었거든요. 야, 내가 쾰른을 와 있네. 저희 쾰른 대성당입니다. 진짜 돈이 없지가 않아요, 여러분. 돈 많아요. 아니에요, 돈 없어요. <laughs> 삼십 분 기다렸다가 한 시간 반 더 가면은 도착. 와, 빵빵한 것 봐. 솔직히 지금 제가 뭘 찍고 있는지 지금 모르겠어요. 잠결에 지금 다 찍어가지고.
근데 형 진짜 잘 자더라. <laughs> 아니, 형이 그 터득했어, 자는 거.
그 두 번째 열차에서 내가 영상 켜놓고 잤잖아. 나 사실은 그냥 다른 유튜브 찍을 때처럼 좀 약간 자는 척하고 한 삼십 초 찍고 자려고, 아, 그냥 찍었는데 갑자기 눈 뜨니까 팔 분 찍혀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계속 자더라고. 그래서 내가 어, 형 그냥 찍으면서 자려고 하는구나.
눈 뜨는데 당황했어. 어? 팔 분? <laughs> 에? 언제 팔 분을 잤지?
한 시간 반만에 가면 되기 때문에.
Dear passengers, our departure will be delayed by a few minutes. We apologize for any inconvenience.
Excuse 이제 하도 안 나와.
어, 마지막 기차에서 그리고 할 말도 없어.
맞아. 너무 delay 안 되긴 했어, 오늘.
어쩐지 너무 자연스러웠다라는 말이 표현.
맞아. 그렇지.
축구장을 위해서 열한 시간이 오는 게 맞는 거겠죠? 미리 예약하면은 십 유로 정도이고 전날엔 사십 유로까지 올라갑니다. 그냥 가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어? 그냥 알이 타볼까? 왜 그런 생각을 했지? 가봅시다. 하, 도착했다. 와, 도착했습니다. 도르트문트. 아이씨 타도 올까 말까 하는 곳을 축구 하나를 위해서 돈 아낀다고 알이 타고 <laughs> 역 앞에서 사진 찍을까? 사진 찍어볼까요? <laughs> 스테디움 써있습니다. <laughs> 확실히 독일이 교통은 진짜 하나 정말 좋은 게 이 도이칠란드 티켓 있으면은 어디든 그냥 신경 안 쓰고 갈 수 있거든요. 한 달에 이게 사십 유로, 오십 유로 정도인데 그리고 여행 온 사람들도 한 오 일 정도만 있는다고 하면 이걸로 뽕 뽑을 수 있어서 사십오 번을 타고 어, 여기까지 가야 됩니다. 분데스리가에서 아마 거의 유일한 팀이지 않을까. 분데스리가는 대부분 빨간색, 흰색 이거여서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딱 세 시간. 딱 봐도 저거. 저희 스투트가르트에서 알이 타고 왔으면 독일 사람들 반응이 어떻게 될까?
독일에 사는 사람들한테 어제 말해봤는데 도대체 왜 그런 짓을 하냐고.
어.
가서 개고생만 하다 올 것 같다고.
확실히 가장 기억에 남을 축구장이긴 하다.
아, 뭐.
시그널 이두나 파크입니다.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의 홈 경기장이죠.
와.
우리가 가본 경기장 다 빨갛거나 회색이었는데 노래서 신기하긴 하네. 여기가 스테디움 투어니까 스테디움 투어 하는 곳입니다. Hello, um, we didn't book the tour,
Not a problem. It's nine euro per person.
including the museum, isn't it eleven or twelve?
fifteen with museum. Are you students?
Yes, student.
So it's uh, six without museum and twelve with museum.
Okay, so we have one hour for the.
I'm not gonna control on point. One hour is over, you have to go outside, so take your time.
Okay.
Thanks.
Um, we came all the way from Stuttgart, yeah, by by R E.
Yeah, I saw it on your I D. Oh. Welcome to German Deutsche Bahn. That should be a nice trip. How long did you go?
Um, we started our um twelve A M, so like twelve, yeah, so eleven, twelve.
two A M. Wow, that's like nine hours. And do you go home today again?
Yeah, straight after.
You really?
Just for this, because I.
You're only here for the stadium. So and you just traveled <laughs> eleven hours to get to the stadium.
Yeah.
Wow. So have a good time.
Yeah.
네.
Um, you have to follow the yellow footprints. Please stay on the path.
Mm-hmm.
오케이.
Okay, thank you. Ciao. 바로 그냥 교통, 교통수단 얘기하니까 Welcome to Germany 시전.
사람들 다 요한으로
오, 대박. 와, 노랗다.
와, 미쳤다.
아, 경기 한번 보러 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니까.
하나, 둘, 셋.
야호.
여기가 이제 홈팀 응원석. 이 조그만 부분이 어웨이팀 응원석입니다. 이제 이쪽 홈팀 응원석이 흔히 말하는 yellow wall인 거죠. 각 팀을 대표하는 색깔들이 벽을 지어서 응원한다라는 뜻으로 도르트문트의 상징 색깔은 노란색이니까 yellow wall이라고 하고, 여기서는 절대 앉지 못하고 항상 서 있는 거고, 만약에 여자분들이 경기를 보러 온다 하면은 응원석이랑 어웨이석 근처는 아니라 그냥 양쪽 가장자리 사이드에 있는 자리를 가셔서 좀 편하게 보세요. 워낙 격렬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그냥 경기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서 어떤 분위기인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되게 좋을 것 같고, 응원석은 조금 빡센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저희도 빡세요. 아, 그럼, 아우.
맞아, 맞아.
어, 근데 생각보다,
좀, 저기 축구
어, 생각보다는 아닌데. 아, 여기 샤워장이랑 저희 뒤에 수영장 연습실이네.
그러네.
어. 저기서 버스가 들어와서 여기로 이제 입장을 한다고 합니다.
와,
이제 경기장 벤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딱 한번 도르트문트 부시 한번 보여주고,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어,
인정. 보루시아 인정.
도르트문트. 와, 경기장입니다. 오, 편안한데요? 딱 어깨를 딱 감싸줘가지고 좋습니다. 그래서, 어, 감독님 저 나갑니까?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런 데서 축구하면 무슨 기분일까요? 좋겠다. 오, 눕혀. 야, 근데 이게 경기할 때 누워있으면 안 될 거 아니야.
끝나지.
좋은 경험이었다. 열두 시간을 하기 위해 온. 공짜로 왔으니까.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요. 쿠션부터 선크림 십팔 유로? 이십 유로. 이제 스카프를 샀고 박물관을 갑니다. 도르트문트 플러스 museum에서 보루시움. 오, 오. Dankeschön.
Thank you.
이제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다 나옵니다. 분데스리가, 응원가 부르는 데도 있네요. <laughs> 영어로 근데 안 쓰여 있어. 밑에 거만 몇 개 써 있고 다 영어로 안 쓰여 있어. 다큐멘터리도 나오고 있고요. 영어 자막도 없네? 조금 아쉽다. 몇 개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서 조금 어렵습니다. 이런 거를 본다면은 참 좋긴 한데 이것도 다 독일어여가지고 이렇게 하면 끝이 나는데요? 제 생각엔 박물관은 패스해도 될 것 같아요. 뭐 볼 게 엄청 많은 것도 아니고 영어로 잘 돼 있는 것도 아니어가지고 약간 패스해도 될 것 같습니다. 유일한 장점? 엽서가 공짜입니다. 끝! 이제 집에 가야 됩니다. 저 어쩐지 잘 왔다 싶었어요. 지금 돌아가는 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제가 똑같이 갈 때 네 번을 타야 되는데 네 번 중에 맨 마지막 열차가 cancel이에요. Railroad work. 이게 도대체 무슨 cancel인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집을 못 가요, 이렇게 되면은. 하하하.
사십오 분 거 있다.
한 시 사십오 분?
어.
탈 수 있을까? 어쩌, 어쩐지 잘 왔다 했어, 우리가.
어떻게
어쩐지 아무 탈 없이 너무 너무 잘 왔어, 우리가.
너무 약간 어,
아.
너무 순조롭게 왔어.
어. 원래는 두 시 사십오 분 차를 타고 가려고 했는데 그 차를 타면은 맨 마지막에 집을 못 갑니다. 이미 첫 번째 게 오 분이 지연이 됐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을 타야 됩니다. 사복으로 검사를 해가지고 이분들이 지금 검사했거든요.
어, 처음에 그, 어.
근데 지금 처음으로 도이치카드 검사하면서 제 아이디 카드까지 검사했습니다. 뛰어야 돼. 이거 못하면 집을 못 가. 우리는 이제 아홉 시간 걸려서 집을 간다. 첫 번째 걸 탔고요. 근데 이번 건 조금 risky한 게 지연이 되면은 다음 걸 탈 수 있는 확률이 너무 멀어집니다. 엄마 제발 가고 싶어요. 달걀 볶음. 소금. 방천 명란김. Cheers.
Sure.
수고했다. 수고하자 아님?
이제 여기서 삼십 분 있다가 기차를 타고 세 시간 반을 가야 합니다. 이제 지연이 되면은 좀 많이 큰일이 납니다. 아직 삼십 분이나 남았고 뜨지도 않아서 쾰른 대성당 바로 진짜 역 바로 앞에 있거든요. 한번 보고 올까 합니다. 이렇게 나가면은 바로 이렇게 있습니다. 당시에 지어졌을 때는 가장 큰 성당이었다고 하고 이 차 세계대전도 견딘 상태로 보존되고 있는 성당입니다.
나 감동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세 번째 오니까 이게 그냥 집 앞에 있는 뭐 보는 거 같은 느낌.
근데 이 상태면 제 생각에는 여러분 체력만 있으면은 진짜 아이씨 안 타고, 오늘 또 신기하게 지연이 막 그렇게 크게 되지가 않아.
뭐 아, 우리가 너무 그러니까 어
독일 큰 역들에는 어, 마트가 하나씩 꼭 있습니다. 그러면 역에서 충분한 환승 시간이 있을 때 좀 활용을 해서 장을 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잘 돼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완전
이게 무슨 기차 여행 겸 동네별 맥주 마시기 체험이 돼버렸어. 지금 약간 에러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지연이 돼가지고 이 분이 지연이 됐습니다. 이 분 더 지연됐어. 아, 사 분 더 늘어났는데? 아, 어? 다시 또 줄었어. 밀당 하나. 네 시 일 분에 온다고 쓰여 있는데 네 시입니다. 왜 안 오죠? 진짜 망했는데요? 일 분에 온다 해놓고선 칠 분 열차가 먼저 여기 온다는 건 뭔 소리야. 어, 구 분으로 바뀌었어. 아, 열차 바뀌었습니다. 빨리 가야 돼. 그냥 가자. 팔 번이, 아, 여기잖아. 그러면 팔 번.
처음 와서 돼?
세 시간 가야 된단 말이죠? 십 분째 멈춰 있습니다, 지금.
Ähm, ja, ich werde auf jeden Fall eine Außendurchsage machen, falls es weitergehen sollte.
뭔 소리지? 삼십 분째 같은 역에 갇혀 있습니다. 아, 진짜. 무슨 상황인지라도 알면은 뭐 달라질 텐데.
아니 근데 이거 train is not possible.
핫수불인데?
저도 열한 시 반 도착했네. 야, 여기서 막힌다고 이게?
기차 사십 분 멈춰 있다가 출발을 했는데 지금까지 보여주지 않았던 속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열한 시 도착은 무리예요. 열두 시 넘어서 도착을 할 것 같아요, 집에. 일곱 시 사 분입니다. 원래 이때 도착을 했어야 되는데 여덟 시 십오 분 거를 타야 됩니다. 그건 탈 수 있겠죠, 솔직히.
아, 그건 못 가. 막혀 거기서.
한 시간 지연돼서 왔어. 그래서 일단 기차는 놓쳤고 다음 기차 이십 분 있다 있어가지고 그거 타고 가야 됩니다. 한 시간 일찍 가는 걸 탔음에도 불구하고 두 시간이 더 늦게 가는 이런 매직. 근데 진짜 신기한 거는 그 누구도 화내지 않고 그 누구도 성내지 않습니다. 다들 차분합니다. 근데 노숙은 일상입니다. 영아, 들어와.
봐도 안 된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씨, 뗄라니.
못 내잖아. 아니.
<laughs>
드디어 왔습니다. 좋은데?
좋은데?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은데, 분위기?
딱 좋아, 딱 좋아.
나 방금 옆에 할머니분들이랑 같이 운동할까 생각도 했어.
나도 그 생각을 하긴 했어.
<laughs> 그러니까, 아, 나 지금, 아,
나도 정확히 그 생각을 했었어. 그래도 지금 계속 게임을 하시고 계시거든요, 저 할머니분들. 어두워지고 있어. 말이 안 돼. 어두울 때 나왔는데.
Hallo, guten Abend, Fahrkarten bitte.
아, 이제 드디어 내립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오십삼 분에 도착한다 해놓고서는 열 시에 도착해요, 열 시에. 하나만 타면은 끝나니까. 스물네 시간 중 이십 시간을 지금 기차에서 보내고 있거든요. 또라이 짓이에요. 하지 마세요, 여러분.
절대 하지 마세요.
뭐 시간 남아서 정말 심심하면 하세요. 저희처럼. <laughs> 교환학생 다 끝나고 여행 다 한 다음에 정말 갈 데가 없어.
맞아.
근데 축구 경기장을 보러 가야겠어. 그럼 하세요. 타고 갑니다. 우리 집 슈투트가르트.
이거 나 이제. 뭔가 달성하는 기분이야.
아니, 기차가 왔는데 설마 지연되진 않겠지.
아이,
진짜 이렇게까지 욕하고 싶진 않았는데 이건 아니죠. 그냥 삼십 분에 출발을 한다며. 근데 지금 삼십팔 분인데 출발 안 하는 건 뭐야. 독일 기차의 자존심은 지켜줘야지. 십오 분의 지연 끝에 드디어 마지막 집으로 가는 열차가 출발했습니다. 하...
미친놈들.
<laughs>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열한 시 사십사 분입니다. 오는데도 열 시간 걸렸어요. 한 시 사십오 분에 저희가 기차를 타고 시작을 했으니까 가는데 열한 시간, 오는데 열 시간, 총 이십일 시간. 도르트문트 <laughs> 머문 시간 한 시간 반. <laughs> 언제 해보겠냐마는 언제 해보지 않아도 될
다시는 하지 마세요. 이렇게까지 돈이 없나라는 생각이 드는 일.
돈을 세이브한 건 사실이긴 한데 주변 반경에 네다섯 시간 이내에 아리가 아닌 이상은 그냥 마음 편하게 아이씨 타거나 플릭스버스 타세요. 이십사 시간 중에 이십일 시간을 아리를 탄 멍청한 사람들입니다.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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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야지. 하, 이것도 놓치면 <laughs> 십 분 기다려야 되는데. 진짜 이렇게 집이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다. 그 어떠한 비행기 타고 가서 다른 공항에 내렸던 그 여정보다 더 험난했어.
바덴바덴보다 힘들었어, 진짜. 필요 없어, 애들이.
아니, 운동 야무지게 시켜주네.
진짜로 맨날 밤마다. 자, 아, 하지 마세요, 여러분. 멍청한 짓이에요. 아, 스카프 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컵을 샀고요. 헤야 비비비 써있는 거. 그 옛날 콜드플레이 콘서트 갔을 때 이거 슈투트가르트 에이치에스비 이렇게 해서 이거 샀고, 도르트문트 보루시아 써있고 축구장 샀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게 독일 대중교통의 실상입니다. 지연, 취소, 그리고 환승하는데 놓치고, 저는 바로 씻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샤샤. 안녕.